네, 저는 미디어 영상 설치 작업을 하고 있는 최희정입니다. 저는 주로 인간, 그다음에 인간을 둘러싼 환경이 어떻게 관계 맺기를 하고 있는지, 종이 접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접힘과 펼쳐짐의 모습에 대유를 하면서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한 장의 종이가 특정한 모양으로 변모하기 위해서는 그 모서리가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 깊이가 깊어지기도 하고 얕아지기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만들어진 그 과정의 모습이 인간의 모습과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해오고 있었어요. 이번에 소개할 작업은 갈라테이아라는 작업과 함께 반도네온 연주 영상을 기반으로 한 영상 설치 작업입니다. 갈라테이아는 그리스 로마 신화 피그말리온에 등장하는 그 조각상의 이름이에요. 피그말리온은 부조리한 사회 현상의 환멸을 느끼면서 자신의 예술가로서의 관심사를 이상형의 조각인 피그말리온에 대입을 하면서 조각을 해왔습니다. 진정한 관계란 무엇일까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해왔던 피그말리온처럼 저 역시도 진정성 있는 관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이 작업을 진행을 해왔는데요. 이 작업은 영상과 조명 조각으로 만들어진 설치 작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는 이 갈라테이아 작업과 함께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도네온 연주 영상을 함께 설치를 하려고 준비 중인데요. 아무래도 혼자 오롯이 완성하는 작업이 아닌 반도네온 연주자와 함께 작업을 완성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함께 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어려움이 없다고 하면은 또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반도네온이라는 악기는 그 좌측과 우측이 함께 연주가 되어야만 하고 그 사이에 주름이 울림을 만들어서 하모니를 만드는 작업인데요. 두 부분이 함께 연주가 되어야 한다는 점이 제가 생각하는 연대의 모습과 닮아 있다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접선이라는 거를 종이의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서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그 주름의 흔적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 흔적이 항상 종이 위에는 남게 되고 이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과 별반 다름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접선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양쪽 면이 만났다 헤어졌다 하는 것처럼 두 개의 과정을 두 존재를 전제로 하고 있거든요. 나와 타인, 그리고 나와 환경의 그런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하게 된 것 같아요.